아이스크림을 사 먹고 싶다. 아이스크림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싶다는 내 의사를 외부에 표시하니 그게 뭐라고? 의사표시입니다. 어떻게 표시한다? 아이스크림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택시를 타고 싶다. 운송계약을 체결하고 싶다는 내 의사를 운송, 저 택시기사에게 표시하는 거. 그게 의사표시입니다. 어떻게 표시한다고? 택시. 이게 지금 뭐라고? 의사표시 아닙니까? 지금 택시기사한테 택시하는 게 뭡니까? 택시를 타고 싶다는, 당신과 내가 운송계약을 체결하고 싶다는 내 의사를 표시하는 행위 아닙니까? 아파트를 사고 싶다는 내 의사를 외부에 표시하는 행위. 아파트 사실래요? 이게 뭐라고? 의사표시다 이 말입니다. 이게 의사표시입니다. 뭐 의사표시가 별개 의사표시입니까? 이겁니다. 좀 그렇게 보는데 별거 아니에요. 이게 의사표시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좀 상세해야 되겠네요. 가만히 보니까 뭐 찝찝하게 표시를 그렸는데, 자, 그러면 그 심리적 과정은 별 상관도 없는데 합니다. 이제 그러면 티에이엑스와이, 이게 택시 정류장입니다. 택시 정류장에서 갑이 지금 서가 있습니다. 왜 서가 있느냐? 택시를 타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택시를 타려 할 때는 택시를 타는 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왜 택시를 타느냐? 그게 택시를 타는 뭐라고? 동기입니다. 추우니까 타고 싶다. 뭐 빨리 가고 싶어 타고 싶다. 복권이 당첨돼서 뽐나기 위해서 타고 싶다. 여러 가지 이유로 뭐라고? 택시를 타겠다는 생각을 가지는 겁니다. 그럼 이를 그것을 이유로 해서 택시를 타겠다. 즉 운송계약을 체결하고 싶다. 운송계약이라는 법률 효과를 발휘하고 싶은 내 의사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동기에서 뭐가 생긴다? 어, 어떤 법률 효과를 발하는 의사가 생기는 거죠. 어? 이게 법률, 우리가 말하는 효과 의사입니다. 그러면 의사만 갖고 있으면 뭐합니까? 이걸 택시기사에게 이야기할까나 하는 뭐라고? 택시기사에게 표시하고 싶은 표시 의사가 있는 거예요. 그 의사에게서 손을 번쩍 드는 행위가 뭐라고? 표시 행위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택시 정류장에서 손을 번쩍 들고 있으면 무슨 의사로 볼 수 있다? 택시를 타겠다는 청약의 의사 표시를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그러면 그 지나가던 택시 기사가 끼익 세웁니다. 이 끼익이 뭐라고? 좋습니다. 당신에게 택시를 태워주겠다는 승낙의 의사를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두 사람 사이에 운송계약이 체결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이 두 개의 의사표시가 체결 합치된 게 계약이고, 요 택시를 타겠다는 하나의 의사표시는 이 과정을 거쳐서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일 번부터 시작해서 이 번, 삼 번, 사 번 이 순서로 나오는 거죠.
이걸 의사표시를 그 사람이 어떤 식으로 하는지 심리 과정을 살펴본 겁니다. 이걸 그래서 의사표시의 심리적 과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른쪽 보면 박스가 나와 있죠? 그 박스가 지금 그 심리 과정을 쭉 정리해 놓은 겁니다. 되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묘하게 여러분, 이 표의자는 지금 의사를 표시하는 표의자는 무엇에서 출발하느냐? 이 의사에서 출발해서 뭐라고? 표시행위로 나갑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택시기사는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느냐? 택시 정류장에서 손을 들고 있는 것을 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는 뭘 보고? 표시행위를 보고 그 사람이 어떤 법률 효과를 바라는지 의사를 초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의사란 사실상 나중에 조금 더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 내심적 효과사와 표시상의 효과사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갑이 지금 손을 든 이유가 겨드랑이가 가려워서 손을 들었어요. 이십 일간 제모를 안 했더만 까끌까끌해서 손을 들었대요. 그럼 이 사람이 내에 갖고 있던 의사는 뭐라고? 택시를 탈 의사가 없어요. 그렇지만 외부에서 표시된 행위로 봤을 때는 택시 정류장에서 뭘 들고 있으면, 손을 들고 있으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택시를 타겠다는 의사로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표시상으로 나타난 효과사입니다. 줄여서 표시상의 효과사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내심적 효과사는 겨드랑이가 가려운 것. 그러니까 여기 왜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하게 되냐면 실제로 여러분 표의자는 어디서부터 출발하고 의사에서 출발하고 상대방은 표시행위로부터 출발, 이렇게 출발하니까 이게 일치 안 하는 경우가 왕왕 있는 겁니다. 확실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죠. 그런데 지금 제가 의사 표시라 그러는데 요 의사와 표시가 합쳐졌다 그러는데 그러면 요 과정을 살펴보면 일 번 또 여기 안 들어가고 이 번은 들어가죠. 다음에 삼 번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죠. 그럼 이 번과 몇 번이 합쳐져서 사 번이 합쳐져서 의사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동기는 의사표시 내용이다 아니다? 아닙니다. 동기는 의사표시 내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동기의 착오라든지 이런 걸 착오로 취급하지 않는 거예요. 동기는 의사표시 내용이 아닙니다. 다음에 의, 표시 의사도 의사표시 내용이다 아니다? 아닙니다. 통설은 요 표시 의사는 의사표시 내용으로 보지 않고 몇 번? 이 번과 사 번이 합쳐져서 의사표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